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본격적인 장마철이 돌아왔습니다. 태양광 발전시설의 경우 6월에서 7월경은 장마와 태풍으로 인한 지반 침하와 제초 작업 미숙으로 인한 단선과 결선 등이 발생할 우려가 있어 1년 중 가장 분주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전반적인 시설 점검이 뒤따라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접속반 하부에 마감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구멍이 많이 뚫린 채로 방치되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 이때 순간적인 폭우로 인해 접속반 내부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합선이나 퓨즈 단락 등 전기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마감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충진 마감재를 이용해 접속반의 기밀성을 유지토록 조치를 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폭우나 장마로 인해 접속반과 수배전반 시설에 장기간 물이나 습기가 차는 등 고온 다습한 일기가 지속되면 쇼트 발생으로 인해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폭우가 집중되는 시기에 발생할 수 있는 또 다른 사고로는 지반 침하를 들 수 있습니다. 토사의 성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먼저 배수로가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사전에 확인하고 일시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취약한 곳을 중심으로 절토면에 녹생토를 뿌려주거나 비닐이나 천막 등을 활용해 토사가 최대한 유출되지 않도록 덮어주는 것도 지반 침하를 줄일 수 있는 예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태양광 패널은 30에서 40m/s의 강한 바람에도 잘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시공 과정에서 기존에 비해 사이즈가 작은 볼트를 체결하게 되면 고정 강도가 약해져 패널이 강풍에 날아가거나 알루미늄 프레임이 찢겨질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강한 바람이 예보돼 있을 때는 체결 부위에 대한 세세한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발전시설 운영에 따른 제초 작업은 필수적으로 수행해야 하는 작업 중 하나입니다. 제초 작업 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을 꼽자면 예초기 날에 선로 케이블 파이프가 절단되는 경우입니다. 만약 케이블이 절단되면 감전 사고로 이어져 인명 피해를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제초 진행 시 돌이 튀게 되면 패널을 깨뜨려 발전 효율 급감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초 작업 진행 시에는 해당 작업자에게 반드시 선로 케이블에 대해 사전 인지를 먼저 시킨 뒤 작업에 임할 수 있도록 주의를 주셔야 합니다.
또한 제초를 끝난 후에는 설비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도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제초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는 겨울 동안에 쌓인 낙엽이나 동식물, 사체 등의 퇴적물을 제거하는 접속반 클리닝 점검을 비롯해 DC 퓨즈와 단선 여부 등 전기 점검을 먼저 진행한 후에 제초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초 작업 이후 단선 등 전기적인 결함이 발생할 경우 이것이 제초 작업 전에 발생한 사고인지 아니면 제초 작업으로 인해 발생한 사고인지를 제대로 파악해야만 향후 작업자에게 그 책임을 물을 수 있고 사고 수습을 원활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제초 작업과 동시에 진행되는 것이 바로 패널의 각도 조절 작업인데요. 특히 지난 가을과 겨울에 시공된 신생 태양광 발전시설의 경우 제초 작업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각도 조절까지 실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때 각도를 무리하게 높이게 되면 텐션이 약해지고 그로 인해 케이블의 이격거리가 짧아지면 케이블이 빠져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따라서 각도 조절 시에는 배선의 이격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쪼록 올 장마철에도 전국 각지에 설치된 모든 태양광 발전시설이 강건히 버틸 수 있도록 기원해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